One and only 최재림, 그리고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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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청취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두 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laughs>
일단 설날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닙니다. 설 연휴 거의 내내 집에만 있었는데 이렇게 외출할 일 만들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요? 아. 두 분 고향은 어디신가요?
오빠 어디야?
저는 수원에서 태어났는데 그 학창 시절은 충남 계룡시에서 다 보내서요.
네.
사실 그 고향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뭐 대전이다, 계룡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laughs> 아, 진짜요?
음.
네,
음.
뭔가 계룡산 정기를 받아서.
그 정기를 받았죠, 제가.
<laughs> 아, 진짜 그런가 봐요.
예.
아니, 사실 이제 두 분은 영어를, 우리 로또싱어 때 제 옆에 앉아서 영어로 계속 두 분이서 대화를 나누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뭔가, 뭐, 고향이 어디예요? 이러면 이쪽이 아니고 저기 멀리일 것 같은데, 계룡 이러니까 약간 재밌다.
아, 사실 동료 배우들 중에 진짜 몇 명은 제가 정말 미국 사람인 줄 알아요.
네. 아, 진짜로요?
예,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는 배우분들이 아직 있어가지고 충남이요.
어.
예, 고향 대전입니다.
네. <laughs> 아, 저는 충청도 좋아해요. 뭐 뮤지컬계에서는 뭐 탑 배우라서 다들 아시겠지만 조금 궁금하신 분들은 녹색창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어떻게 생기신 분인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휴, 감사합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너무 장난꾸러기예요. 진짜 너무너무 장난꾸러기여서 <laughs> 근데 노래할 때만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원래 정말 말씀하신 대로 장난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예, 그다음 사람들한테도 좀 격없이 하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어릴 때는 조금 오해를 많이 샀어요.
네. <laughs>
예, 좀 네 가지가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오해를 받았었는데
네. <laughs> 네 가지가 나영 씨 네 가지가 뭔지 알아요?
몰라요. 오빠 뭐예요?
이거 한국말로 하면 안 되겠어. <laughs> 네.
한자로 저기 넷을 한자로 하면은 하나 1, 2, 3
3, 4.
4.
네.
그다음에 아니 거기까지 하자.
<laughs> 4가지. 네.
에이.
예,
<laughs>
아까 여기 들어오실 때도 두 분이 음악 들으시면서 바로 몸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니까 우리 셋 다 막 에너지가 up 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요.
Daylights, in sunsets, in midnights, in cups of coffee.
네.
처음으로 떡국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래서 어제 자기 만들었다고 사진 찍어서 보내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고생했다 그랬어요. <laughs> 잘했네 이러면서.
근데 어떠세요? 이
요리한다는 게 굉장히 즐겁고 아주 저기 상상력과 창의력이 넘치는 Activity긴 한데 많은 귀찮음과 수고를 동반하니까 잘 안 해 먹어요.
네. 음. 네. 아하. <laughs> 시켜서 먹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는 밥 자체를 그렇게 하루에 먹는 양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예. 나영 씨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이기도 하고 저도 이제 굉장히 재미있게 본 영화이기도 한데 Star is Born에 나온 Shallow라는 듀엣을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아. 네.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준비해 주시고요. 네.
Tell me something, girl. Are you happy in this modern world? Or do you need more? Is there something else you're searching for? I'm falling. In all the good times, I find myself longing for change. And all the bad times, I fear myself.
Tell me something, boy. Ain't it hard feeling the feel that void? Or do you need more? Ain't it hard keeping it so hardcore? I'm falling. In all the good times, I find myself longing for change. In all the bad times, I fear myself. I'm off the deep end, watch as I dive in. I'll never meet the ground. Crash through the surface where they can't hurt us. We're far from the shallow now.
나영 씨는 지금 한국은 겨울이잖아요.
네.
근데 보면은 되게 옷을 과감하게 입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게 추위를 안 타요?
<laughs> 타는데요?
<laughs>
오빠 과감이 뭐예요?
Bold. You take a very bold fashion, like thin, short pants and
어. 어. 아니 근데 오늘 조금.
뮤지컬 배우들이 사실 그 활동하는 영역이 연습실, 극장, 집 이 세 개가 제일 커요.
네. 네.
그다음에 연습실을 가면 어쨌든 연습하기에 가장 편한 복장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막 그렇게 과하게 꾸미지 않거든요.
그쵸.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예.
트레이닝복 제일 많이 입고 그다음에 극장을 들어가면 그 인물의 의상을 주니까 또 무대 의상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고 해서 사실 많은 배우들이 옷 입는데 신경을 많이 안 써요.
네. 어. 그쵸, 그쵸. 음.
네.
저는 특히 더더욱 그래가지고 제발 사람들이
아. 네.
패션 테러리스트.
키 크게 태어났으면 그 옷걸이에 좀 걸맞게 좀 걸치고 다녀라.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되게 예쁜데 지금 신경
아, 오늘 보이는 라디오여가지고 <laughs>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나왔어요.
함께 해주세요.
많이 들어와 주세요.